야생의 앵무새는 본능, 관찰 및 연습을 포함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을 통해 나는 법을 배웁니다. 다음은 야생에서 앵무새가 스스로 비행하는 법을 배우는 방법에 대한 개요입니다. 본능. 앵무새는 타고난 비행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화하기도 전에 비행에 필요한 물리적 특성과 행동을 갖추고 있습니다. 날개, 근육, 깃털은 일단 도망치면 날 수 있도록 발달되어 있습니다. 관찰. 어린 앵무새는 부모와 다른 성인 앵무새를 관찰하여 배웁니다. 그들은 비행 중에 비행 패턴, 날개 움직임 및 신체 자세를 관찰합니다. 관찰을 통해 그들은 비행의 역학과 기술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날개 운동. 어린 앵무새는 자라면서 비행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 날개 운동을 합니다. 여기에는 날개를 펄럭이고 기지개를 펴고 둥지나 휴식처의 안전한 곳에서 짧은 비행 연습을 포함합니다. 날개 운동은 비행 근육과 협응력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습 및 탐색. 어린 앵무새가 도망가면 둥지나 보금자리를 벗어나 주변 환경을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이 시간 동안 그들은 짧은 거리 비행을 연습하여 점차 비행 기술과 지구력을 향상시킵니다. 그들은 비행 속도를 제어하고 장애물을 통과하고 안전하게 착륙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사회적 학습. 앵무새는 매우 사회적인 새이며 종종 무리를 지어 날아갑니다. 어린 앵무새는 그룹 내에서 더 경험이 많은 성인 앵무새로부터 배웁니다. 그들은 비행 패턴, 무리 역학 및 통신 신호를 관찰하여 비행 기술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행착오. 비행을 배우는데도 시행착오가 수반됩니다. 어린 앵무새는 처음에 실수를 하거나 경미한 충돌을 경험하거나 착지 거리를 잘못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험을 통해 비행 기술을 조정하고 항공항법을 개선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야생 앵무새는 비행 기술을 보다 효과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자연 환경과 비행을 위한 충분한 공간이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조적으로 포로 앵무새는 비행 기회가 제한적일 수 있으며 비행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 비행 훈련과 같은 추가 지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애완용 앵무새가 있고 비행 기회를 제공하려는 경우 앵무새의 안전과 웰빙을 보장하는 비행 훈련 프로그램을 구현하도록 안내할 수 있는 조류 전문가 또는 전문 트레이너와 상담하십시오.